건드렸다가 지금 불똥이 청와대와 민주당으로 튀고 있습니다. 법원이 윤석열 총장의 손을 들어주고 법무부 감찰위원회가 윤석열 총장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자, 세 개의 관문 중 두 개를 윤석열은 돌파했습니다. 사일날 열리는 징계위원회가 끝나면 윤석열 총장은 완전히 완전체로 컴백할지도 모릅니다. 자, 이렇게 추미애 장관이 밀리면서 정세균 총리와 문재인 대통령이 독대하고 다음날 추미애 장관을 불러 정세균 총리와 독대하고 추미애 장관은 청와대에 들어가 문재인 대통령과 독대합니다. 이런 분위기가 뭘 의미하겠습니까? 추미애의 경질이 임박했다는 그런 시그널로 보입니다. 그만큼 지금 추미애 장관은 윤석열과의 갈등 싸움에서 밀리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여론조사 역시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추미애 장관의 이러한 행위는 부적절했다는 여론이 훨씬 높습니다. 추미애 장관과 윤석열 총장의 국정조사에 대해서는 국민 열 명 중 여섯 명이 하라고 합니다. 자, 그랬을까요? 그동안 은인자중하던 사람이 한 분 있습니다. 바로 추미애 아들의 특혜 휴가 의혹을 터뜨린 사람, 현모 카투사 사병입니다. 당직 사병이었던 현모 사병이 드디어 폭발했습니다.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지만 추미애 장관이 저렇게 몰리고 세상이 변하고 있다는 것을 느꼈기 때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제 이 추미애 아들의 의혹을 폭로했던 당직 사병 현모 씨가, 놀라지 마십시오. 무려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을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여기에는 민주당 의원도 있습니다. 장경태 의원, 그리고 고발뉴스 이상호 기자도 포함됐습니다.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 네티즌들이 주로 많습니다. 그리고 이미 추미애 장관을 고발했던 이 현모 씨 측 동부지검에 수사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우리가 고발한 게 시월달인데 지금 니들 많으냐? 고소인 조사도 안 하느냐? 드디어 폭발해버렸습니다. 추미애 장관 지금 윤석열 총장을 직무정지시키고 징계 요청을 하고 하는 과정에서 직권을 남용했다는 혐의로 지금 고발당해서 수사를 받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추미애 아들 문제로 또 한 번 더 검찰의 수사망을 피하지 않을 수 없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추미애 아들 문제가 다시 도마 위로 오르고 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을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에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그동안 참고 참고 참았던 현모 사병이 드디어 들고 일어났습니다. 자, 추미애 장관의 아들 서모 씨가 군 복무 중 휴가에서 미복귀했다는 의혹을 맨 처음 제기했던 당직 사병 현모 씨가 장경태 더불어민주당 의원, 이상호 고발뉴스 기자를 비롯해서 네티즌 무려 오천여 명을 경찰에 고소했습니다. 자, 어제 현모 씨는 입장문을 냈습니다. 법률 대리인을 통해 추미애 장관 아들 군휴가 의혹 사건과 관련해서 현 씨를 모욕하거나 명예를 훼손한 장 의원을 비롯해서 네티즌 오천여 명을 서울 영등포경찰서에 고소했습니다. 자, 이건 뭐 고소했군요. 아무튼 상당히 충격적입니다. 자, 현 씨 측은 피고소인들은 현 씨의 발언이 사실이라는 것엔 아랑곳하지 않고 각종 언론과 인터넷 게시판에서 일베충 뒷돈을 받았다, 이런 댓글을 다는가 하면 나가 죽어라 쓰레기, 너그 아비는 뭐하누 등의 모욕적 언사를 일삼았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지난 구월 추미애 장관 아들 군휴가 의혹 수사가 진행되자 현 씨를 비방하는 글들이 온라인에 다수 게시된 바 있습니다. 특히 문빠들로 보이는 친여 성향 열혈 지지자들, 인터넷 커뮤니티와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등에서 현 씨의 출신 지역, 지역 비하입니다. 이게 또 출신 지역을 언급하며 극우 성향이다, 확인되지 않은 일방적인 주장의 글들이 무작위로 공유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추미애 장관을 보호하기 위해서 단체적으로 집단적으로 현모 씨를 공격한 것입니다. 그래서 현모 씨는 드디어 이들 네티즌을 고소하기로 결심한 것으로 보입니다. 고발이 아니라 고소입니다. 당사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현모 씨, 그런데 오천 명이라니, 어우, 정말 입이 벌어집니다. 그만큼 주도 면밀하게 준비한 것으로 보입니다. 상당히 어우 대단합니다. 자, 현 씨 측이 이번에 고소한 이 장경태 의원, 지난달 이십일 에스비에스 주영진의 뉴스 브리핑 인터뷰에서 현 씨의 제보에 대해 국민에게 혼란만 가중시킨 제보였다. 허위 내용이다. 본인이 정확하게 알지도 못하는 정보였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정말 국회의원이 이렇게 막 나가도 되는 겁니까? 이건 면책특권도 없는 겁니다. 자, 이에 대해 현 씨 측은 장 의원의 행위는 오로지 자신의 정치적 이익을 위해 현 씨를 국민적 거짓말쟁이로 만들려고 한 것으로 국회의원 신분으로 매우 부적절한 행동이며 마땅히 명예훼손에 따른 처벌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현 씨 측은 지난 구월 말경에 시월 초순까지 어떤 방법으로든 사과하면 고소를 하지 않겠다고 했고, 만약 사과하지 않으면 어느 누구라도 반드시 명예훼손 등으로 고소하겠다고 분명하게 공언했으나 황희 의원 외 단 한 명도 사과하지 않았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이런 것은 더 죄가 가중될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기회를 줬는데도 안 했다는 겁니다. 황희 의원은 고소하지 않았습니다. 자, 지금 이 현실은 상당히 분개하고 있는 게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동부지검입니다. 허위 사실에 의한 명예훼손 혐의로 추미애 장관, 그리고 추미애 장관의 아들 서씨의 법정 대리인 현근택 변호사를 서울 동부지법에 고소한 바 있습니다. 지난 시월이었습니다. 그런데 현씨 측은 이날 입장문에서 현씨는 추미애 장관과 법률 대리인을 동부지검에 고소했는데 여태껏 고소인 조사는 하지 않고 있다. 조속한 수사 진행을 촉구한다고 밝혔습니다. 자, 이제 법정에서 추미애 장관과 추미애 장관 아들의 변호사 조사를 받게 될 것 같습니다. 어떻든 서민, 민초 우습게 보고 이렇게 마구 짓밟아도 된다고 생각하는 국회의원, 장관, 이번에 큰 코 다칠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이 현실은 상당히 지금 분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천 명이나 되는 네티즌을 고소했다는 것은 나름대로 작정하고 있는 겁니다. 자, 어쨌든 이 당직 사병 현씨, 그 당시 카투사 당직을 쓰고 있다가 이 추미애 아들에게 복귀를 지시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육 번 마크를 단 장교가 와서 휴가 처리를 지시했다는 겁니다. 이 이야기했다고 해서 그렇게 공격받고 모욕을 당하고 했던 건데, 이제 당이 어제 총장직 업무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서울행정법원의 판단에 따라서 추미애 장관이 윤 총장에게 내린 직무정지 명령은 당분간 무효가 됐습니다. 이런 가운데 추미애 장관의 최측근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이 있는 바로 중앙지검이 지금 줄사퇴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이미 이성윤 지검장이 그만둘 거라는 흉흉한 소문이 들고 있고, 그 아래에 있던 일 차장, 이 차장이 모두 사퇴 의사를 밝혔습니다. 사표를 직접 내기도 했습니다. 자, 왜 이렇게 됐을까요? 지금 서울중앙지검은 윤석열 총장 가족들을 수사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총장의 장모, 윤석열 총장의 부인 김건희 씨, 그리고 나경원 전 의원, 어쨌든 이 정권과 관련된 수사들을 줄줄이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채널A 사건, 검언유착 의혹 사건도 서울중앙지검이 맡았습니다. 이른바 추미애 장관의 직할부대, 친위부대라고 불립니다.
그랬던 서울중앙지검이 이제 완전히 전세가 역전됐습니다. 엄지가 양지되고 양지가 엄지됐다고 지금 서울중앙지검 지난번 윤석열 총장의 직무정지 명령에 항의하는 서울중앙지검의 평검사들이 모였을 때 지도부에 대한, 서울중앙지검의 지도부에 대한 성토가 나왔다고 합니다. 이성윤 지검장을 찍어서 비판하자는 이야기까지 나왔다고 합니다. 그만큼 지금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과 일, 이 차장에 대한 검사들의 불신은 높습니다. 부장검사, 부장검사들이 전부 다 단체 행동에 나섰던 만큼 서울중앙지검은 지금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제 이른바 추미애 검사들, 이 정권의 애완견이라고 불리는 검사들은 전부 다 짐을 싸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 오늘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은 오늘 오전 연가를 냈습니다. 지금 이성윤은 물러날 수밖에 없을 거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일 차장과 이 차장이 사퇴 의사를 표명했다는 건 충격적입니다. 자, 이성윤의 최측근으로 꼽히는 김욱준 일 차장. 자, 채널A 사건 수사 때부터 아무튼 물의를 빚었다는 비판을 받고 있는 김욱준 일 차장, 일 일 이성윤을 찾아가 사의를 표명했다고 합니다. 최성필 이 사장검사 같은 날 법무국 검찰국에 사표를 냈다고 합니다. 김욱준, 최성필, 중앙지검의 일 차장, 이 차장이 다 사표를 제출하고 사의를 표명하면서 이제 이성윤만 나가면 딱 되겠습니다. 지금 서울중앙지검은 무리하게 윤석열 장모를 수사해서 기소를 하고 윤석열 부인 김건희 씨를 수사하다가 일단 하나는, 하나는 사문서 위조죄는 불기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총장에 대한 것도 지금 불기소 처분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이 서울중앙지검의 간부들 추미애 장관의 호위무사냐 이렇게 말을 들을 만큼 이런 사건을 무리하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사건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모르지만 민생 사건 다 제쳐두고 지금 윤석열 가족 때려잡겠다고 서울중앙지검의 엘리트 검사들이 전부 다 똘똘 뭉쳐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무리한 지시를 보고 중앙지검의 평검사들이 이번에 집단 행동에 나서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런 과정을 겪으면서 이제 김욱준, 최성필 일, 이 차장은 더 이상 버티기 힘들다고 판단했는지도 모릅니다. 또 이들은 최근까지 윤 총장 장모 사건과 나경원 전 의원 사건의 지휘라인에 있었는데, 나경원 같은 경우는 이 뭐 자택 압수수색 영장 철회했다가 통, 통째로 기각됐습니다. 통기각됐습니다. 망신만 당하고 결국 나경원 의원에 대해서는 기소하지 못했습니다. 반면에 윤석열 총장의 장모는 달랐습니다. 마구마구 해서 윤석열 총장이 직무정지를 당하는 바로 그날 기소됐습니다. 이게 타이밍이 무리했다고 지금 검사들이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김욱준 일 차장 검사, 최성근 이 차장 검사는 사표를 낸 것으로 보입니다. 자, 여기에 덧붙여서 중앙일보는 일, 이 차장이 이성윤 검사장을 찾아가서 동반 사퇴를 건의했다는 얘기도 나온다고 합니다. 같이 나가자, 우리 같이 창피해서 못 있겠다 이런 겁니까? 아무튼 지금 서울중앙지검 전국 최대 규모의 검찰청입니다. 서울중앙지검의 지휘부가 이렇게 평검사들로부터 성토를 받고 있는 것 누구 때문이겠습니까? 바로 추미애 때문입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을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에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이 서울중앙지검의 지휘부가 이렇게 파열음을 낸 것은 무엇보다 추미애 장관이 이성윤을 믿고 무리하게 여기다가 사건을 막 맡겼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이미 채널A 사건 때 수사지휘권을 헌정사상 두 번째로 발동했는데 그 결과가 지금 뭡니까? 나온 게 뭐가 있습니까? 이런 가운데 이번에도 수사지휘권을 또 발동했습니다. 윤석열 가족에 대한 수사, 라임 사건, 또 뭐 옵티머스 사건 등에 대한 건데 이 과정에서도 추미애 장관을 의식해서인지 너무 무리수를 떴다는 비판이 내부에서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윤 총장 장모 기소 이 부분에서 무리한, 쉽게 하면 윤석열 망신주기 기소가 이루어졌다는 비판이 내부에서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거는 김욱준 차장검사 라인입니다. 지난달 이십사일 추미애 장관이 윤 총장 직무 집행정지 조치를 발표하기 네 시간 전쯤 전격적으로 윤석열 장모를 의료법 위반과 사기 혐의로 기소합니다. 이거 다 일부러 이런 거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튼 여기에 대해서 검사들이 비판을 했다고 합니다. 자, 이 장모 기소 이틀 전인 지난 이십이일 형사 육 부는 김욱준 일 차장 주재하에 서초동의 한 음식점에서 식사를 했다고 합니다. 이 자리에서 일부 검사들이 윤 총장 직무배제 이슈가 첨예한 상황이니만큼 시기를 조율해야 한다고 이견을 냈다고 합니다. 정치적 기소를 한다고 비판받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이만큼 지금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 형사 육 부에서도 윤석열 장모 기소에 대해서 말이 많았다고 합니다. 자, 한 재경지검 부장검사는 터질 것이 터졌다. 지휘부를 향한 반발 여론이 상당히 높다고 중앙일보에 말했습니다.
자, 이런 상황을 보고 지금 중앙지검의 많은 검사들이, 평검사들이 끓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나경원 전 의원 사건 같은 경우는 나경원 자택 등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이 통째로 두 차례나 기각됐다고 합니다. 무조건 기소를 전제로 무리한 수사를 하다가 반발을 사고 결국 기소도 못했습니다. 이거는 최 차장 산하의 형사 이 부 이야기입니다. 자, 이제 이성윤 중앙지검장 그동안 정말 추미애를 위해서 열심히 뛰었는데 무능해서인지 제대로 처리한 것은 별로 없습니다. 추미애 라인의 특징이 이런 것 같습니다. 일을 잘 못하는 것 같습니다. 시켰으면 시킨 결과를 내야지. 문재인 대통령도 지금 화가 났을지도 모릅니다. 이거 뭐 경희대 법대 후배라고 좋은 자리 줘놨더니 이거 뭐 일도 제대로 못하고 왜 이래 얘? 이런 생각을 할지도 혹시 모르겠습니다. 설마 그렇지는 않겠죠. 자, 어쨌든 추미애 장관의 직속 라인, 추미애 장관의 청부 수사를 맡아왔다는 비판을 받는 서울중앙지검의 지휘부가 지금 송두, 지금 윤석열 검찰총장을 때려잡기 위해서 이 대검감찰부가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무리수를 둬서 법을 위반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자, 오늘 조선일보와 중앙일보가 특종을 했습니다. 바로 윤석열 검찰총장을 형사 입건을 했는데 윤석열 총장을 입건했다고 하면 언론에 노출될까봐 성명불상자로 기입해서 윤석열 총장을 형사 입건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빌미로 해서 대검의 압수수색까지 했습니다. 자, 한동수 대검 감찰부장 위세가 당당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윤석열 총장이 복귀하면서 이제 그 상황이 완전히 역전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놀랄만한 사실이 하나 드러났습니다. 바로 검찰의 이인자 대검차장입니다. 조남관 대검차장의 활약입니다. 자, 조남관 대검차장은 그 전에 추미애 법무부 장관 아래 검찰국장을 지냈습니다. 사실상 최측근인 셈입니다. 그런 조남관 대검차장이 지금 추미애 장관의 이런 무리수에 대해서 강하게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그러면서 조남관 대검차장이 윤석열 총장이 직무정지된 상태에서 한동수 대검 감찰부장을 겨냥해서 조사를 지시했습니다. 간단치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한동수 대검 감찰부장, 추미애 장관, 문재인 대통령의 권력만 믿고 이렇게 나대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사실이 들통이 나면서 지난 일 일 진정이 접수됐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총장이 부재 상태에서 조남관 대검차장, 검찰총장 직무대리였습니다. 자, 바로 조사를 지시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 한동수 대검 감찰부장 구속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지금 진행되는 이 직권남용 너무 지나칩니다. 아무리 문재인 정권의 위세가 당당하다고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검찰청법에 임기가 보장된 윤석열 검찰총장을 마구 흔들어도 되는 건지. 아무튼 지금 분위기가 급반전하고 있습니다. 추미애 장관의 측근들이 속속 배신을 한 건지 아니면 원래 상태로 돌아간 건지, 이제 몇 남지 않은 한 움큼의 추미애 사단 지금 겁에 질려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완전히 전세가 역전됐습니다. 이런 상태라면 윤석열 총장이 설령 사일날 징계위원회에서 해임 통보를 받고 또 잠시 나가 있더라도 이인자 검찰총장 직무대행인 조남관 대검차장이 소신 있게 할 것 같습니다. 조남관 대검차장의 명령입니다. 대검 감찰부를 조사하라. 지금 추미애 장관 멘붕 상태에 빠진 것으로 보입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한동수 대검 감찰부장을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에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대검찰청 감찰부가 지난달 이십삼 일 윤 총장을 성명불상자로 형사 입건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과정에서 누구의 결재도 받지 않았다고 합니다. 검찰 내부에 노출될 것을 우려해서 총장 윤석열 실명을 쓰지 못하고 성명불상자라고 쓴 뒤 입건했다고 합니다. 중앙일보와 조선일보가 일제히 보도했습니다. 자, 한동수 대검찰청 감찰부장은 지난달 이십삼 일 윤 총장에 대한 직권남용 혐의를 적용해 형사 입건했다고 중앙일보가 보도했습니다. 직무정지된 윤석열 총장을 대행하고 있던 조남관 대검차장에게 보고도 하지 않고 형사사법정보시스템 킥스에 접속해 내용을 입력한 뒤 사건을 감찰부에 직접 배당한 셈이라고 중앙일보는 분석했습니다. 자, 일선 검사들은 킥스에 윤 총장의 실명을 입력할 경우 검찰 내부에 새 나갈 것을 우려한 것으로 봤습니다. 자, 그러나 이것은 규정을 어긴 것이라고 합니다. 대검 위임전결 규정은 중요 사건이 검찰 수사로 전환될 때 검찰총장에게 사전 보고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당시는 조 차장이 검찰총장 직무대행을 맡고 있을 때였습니다. 대검감찰부는 이걸 조남관 차장에게 보고도 하지 않고 이렇게 처리한 겁니다. 규정 위반입니다. 조 차장은 한동수 감찰부장이 윤 총장을 입건한 것을 입건 이틀 뒤인 이십오 일쯤 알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조 차장이 한동수 감찰부장을 질책했다는 얘기도 나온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건 지금 해도 해도 너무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 지금 검찰청법이나 이런 규정들을 위반하고 윤석열 하나 찍어내겠다고 이렇게 대검찰청, 그러니까 감찰부장도 검찰총장의 지휘를 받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지금 오히려 추미애 장관의 지휘를 받고 있습니다. 개별 사건 수사가 전환했으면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은 윤석열 검찰총장을 통해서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지휘할 수 있습니다. 개별 검사들을 지휘할 수는 없는 겁니다. 자, 규정을 위반한 입건 직후 대검감찰부는 이 판사문건 이외에도 추미애 장관이 주장한 윤 총장의 언론사 사주와의 접촉, 채널A 사건 감찰 방해 등 모두 여섯 가지 비위 혐의를 확인할 필요가 있다며 압수수색영장을 청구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법원은 판사문건을 일부 발부했고 나머지는 모두 통기각했다고 합니다. 이때가 이십사일 오후 여덟 시쯤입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윤 총장의 직무정지를 명령한 두 시간쯤 지난 뒤였습니다. 자, 발부된 영장으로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윤 총장 직무정지를 발표한 지 하루 만인 이십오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이 판사문건을 작성한 것으로 의심받고 있는 대검 수사정보 담당관실을 압수수색했습니다. 결과는 허탕이었습니다. 자, 유사문건이 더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 당시 대검에 있는 컴퓨터 육, 칠 대의 판사, 재판장, 우리법 연구회 등의 키워드를 검색하는 방식으로 포렌식했으나 다른 문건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윤 총장의 법률 대리인 말처럼 일회용에 그쳤다는 겁니다. 자, 검찰 내부에서는 똥볼을 찾다는 비판이 나왔다고 합니다. 똥볼을 찾다. 자, 이처럼 한동수 대검감찰부장이 규정을 어기면서 이렇게 윤석열 총장 때려잡겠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대검감찰부는 대검인권정책관실의 조사를 받게 됐습니다. 규정을 어긴 입건, 규정을 어긴 압수수색. 자, 감찰부가 인권을 침해하고 수사 절차를 위반했다는 의혹을 밝혀달라는 취지의 진정이 일 일 오전 대검에 접수됐다고 합니다. 당시는 윤석열 총장은 직무정지 상태였고 조남관 대검차장, 그러니까 검찰총장 직무대행이 이 진정서를 검토한 뒤 바로 진상조사가 필요하다. 윤석열 총장이 직무에 복귀하기 전에 사건을 배당했습니다. 대검 인권정책관실은 진상조사 과정에서 대검감찰부의 위법 행위가 확인되면 일선 검찰청에 수사를 의뢰할 수 있습니다. 감찰부가 윤 총장 등에 대한 수사를 진행 중인 만큼 윤 총장이 이에 맞불을 놓을 카드를 하나 가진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 사안은 상당히 심각합니다. 이 정도는 구속 사유가 될 수 있을 것이라는 그런 견해들이 많습니다.
자, 지금 정말 박근혜 이명박 정부의 적폐수사할 때 기준으로 보면 윤석열 총장은 이 부분의 전문가입니다. 서울중앙지검장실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이런 혐의로 형사처벌했습니까? 자, 이제 윤석열 총장 쪽에 딱 걸렸습니다. 이건 윤석열 총장 본인이 하는 것도 아닙니다. 대검의 이인자 조남관 대검차장이 윤 총장이 직무정지 상태일 때 이미 이렇게 조사라고 명령을 내린 겁니다. 지금 조남관 대검차장이 추미애 장관에게 한 걸음 뒤로 물러서라, 윤석열 총장에 대한 조치를 제거하라, 이렇게 이 입장을 내면서 완전히 전세가 역전됐다는 분석들이 많습니다. 법무부 검찰국장으로 있었던 사람이 윤석열 총장을 견제하라고 대검 차장으로 보냈던 사람이 이렇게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온 걸까요? 지금 검사들은, 후배 검사들은 진짜 검사가 나타났다, 이렇게 말한답니다. 어쩌면 윤석열과 추미애의 갈등은 다 알고 있으니까 진짜 추미애를 잡는 저승사자는 조남관 대검 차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한동수 감찰부장이 규정을 어기고 상부 허가 없이 수사를 진행한 점 등을 문제 삼으면 수사에, 수사로 전환하는 것이 어렵지 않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압수수색 과정에서 대검 감찰부 소속 관계자가 법무부 감찰관실 관계자에게 전화를 거는 등의 장면이 목격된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조선일보는 심재철 검찰국장, 박은절 감찰 담당관 등에 대해서 사실상 수사를 지휘한 것이 아니냐는 의문을 제기하는 기사를 쓰기도 했습니다. 자, 이에 대해 감찰부는 법무부 장관을 수신자로 해서 인지사실, 대상자, 범죄사실 등 간단한 내용으로 사건 발생 보고를 하였고, 그 보고를 받은 법무부 관계자들이 허정수 대검 감찰 삼 과장에게 구체적인 상황을 물어보는 연락이 와서 이를 설명하는 과정이었다고 반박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서도 분명히 전화통화를 한 사실은 인정하는 듯한 분위기입니다. 자, 이제 그동안 윤석열을 감찰하라, 윤석열을 잡아라고 대검 감찰부 한동수 팀들이 길길이 날뛰었는데 이번에는 정반대가 됐습니다. 이제 윤석열을 감찰했던 그 대검 감찰부 한동수 부장 이하 그 팀들을 이제 대검이 인권 정책관실에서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수사에 의뢰하고 결국 기소까지 갈 것으로 저는 봅니다. 자, 한 감찰부장은 윤 총장 변호인이 직무정지 취소 소송 등을 준비하면서 대검 지침 등 관련 자료를 공식 요청한데 대검이 응한 것을 놓고 조 차장에게 강하게 항의했다고 합니다. 이거 뭐 항명도 아니고 뭡니까? 자, 이종건 대검 형사부장, 고경순 대검 공판송무부장도 한감찰부장에 동참했다고 합니다. 이들이 다 추미애 라인들입니다. 이들은 윤 총장 측 변호인의 요청에 따라 자료를 내준 전무곤 대검 정책기획과장을 감찰해야 한다고 강하게 반발했다고 합니다. 정말 질서도 없고 완전히 엉망진창입니다. 자, 조 차장이 대검 간부들의 폭주를 제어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다. 감찰 간부 이야기라고 합니다. 검찰 간부 이야기라고 합니다. 자, 이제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윤석열을 쫓아내기 위해서 감찰했던 그